네, 오늘 이렇게 또 토요일 점심에 우리 멤버들과 함께 즐거운 게임을 통해서 아주 좋은 추억 만들고 가서 너무나도 좋고요. 다음에 또 봬요.
네, 은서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정말 열정적으로 또 춤을 춰주셨는데, 네, 그리고 다음 것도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저는 처음 해보는 게임도 있었고 좋아하는 게임도 있었는데 오늘 그 모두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. 멤버들이랑 해서 행복했습니다.
네, 여름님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네, 여기 또, 아, 괜찮습니다.
네, 어, 이렇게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누가 먼저 하고 상관없죠. 그 뭐가, 순서가 뭐가 중요합니까?
아이고, 아이고.
네.
네, 일단 뭐, 네.
네.
<laughs> 아, 네, 일단 어, 너무너무 재밌었고요. 와주신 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사실 우리 팬분들이 너무나 호응을 잘해주셔가지고 더욱더 우주소녀분들이 또 열심히 하셨던 것 같고요. 네, 엑시님도.
어, 네, 이렇게 세상에 재밌는 게임이 많다는 거를 또 알았고요. 네, 여러분들도 이렇게 적적하거나 우울할 때 게임을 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또 저스댄스에서 배가 아픔에도 불구하고 정말 투혼을 보여주셨던 우리 엑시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또 매운 거 먹으면서 좀 고생을 많이 했어요, 팀장으로서.
네.
다영님도 오늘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?
네, 제가 원래 매운 걸 진짜 잘 못 먹는데요. 제가 우리 팀 한번 우승시켜보고자 매운 걸 네 입이나 먹었어요.
네. 네.
정말 좀 힘들었지만 결국 못 이겼네요.
아, 그러니까요. 걸리긴 했죠.
<laughs> 네, 하지만 저희는, 저희는 한 팀이기 때문에 네, 모두가 다 이렇게 우승해서 너무 행복합니다.
네. 그렇습니다. 다영 씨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우주팀의 소감 한번 들어봤고, 소녀팀도 얘기 한번 들어보죠. 오늘 연정님 또 에이스 역할을 해주셨습니다, 저스댄스에서.
네. 아, 그럼, 아, 일단 재밌는 게임 할 수 있게 해주신 어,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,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?
또 어, 멤버들과 게임을 처음 해요. 저는 이런 막 좀 제대로 된 게임을 처음 하는데 너무 재밌어서 앞으로도 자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렇습니다. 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을 계기로 정말 멤버들끼리 더 화합도 이렇게 많이 만들고 이런 시간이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. 다시 한번 또 팬분들께 한 말씀 해볼까요, 루다님?
네, 어, 함께 응원해주고 재밌게 웃어준 우리 우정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우승으로 받은 이 상금은 어, 게임 산업을 <laughs> 부흥과 발전을 위해 지혜롭게 쓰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, 출마하시는 줄 알았어요. 네, 루다님 아주 좋습니다. 네, 또 부탁드릴까요?
네, 오늘 저는 이렇게 특별히 한 것도 없는데 저희 팀이 팀을 잘 만나서 그 우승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
네.
<laughs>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멤버들과 게임하는 시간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설아님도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?
네, 네, 오늘 이렇게 멤버들이랑 어, 우정분들이랑 이렇게 즐거운 게임도 하고 이렇게 재밌는 놀이를 하고 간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요. 다음에 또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상금 좋은 곳에 잘 쓸게요.
<laughs> 박수 부탁드리겠고요. 저 마지막으로 다원님의 이야기를 끝으로 들어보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좋은 게임 알아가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자주 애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해요.
네, 다시 한번 우주소녀 여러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